어, 한국중견기업연합회 최진식 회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정구용 인지컨트롤스 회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다음으로 박진선 샘표식품 사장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최명배 와이씨 회장님 오셨습니다. 다음으로 조문수 한국카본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황철주 주성엔지니어링 회장님 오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더불어민주당 참석자입니다. 이재명 당대표님 모셨습니다. 예, 이언주 최고위원님 함께했습니다. 이정문 정책위원회 수석부의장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으로 김원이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더불어민주당 간사 참석해 주셨습니다. 예, 다음으로 송재봉 위원님 함께해 주셨습니다. 예, 이해식 당대표 비서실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예, 권혁기 당대표 정무기획실장도 함께했습니다. 예.